아나운서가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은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서요. 제가 박슬기 씨한테 질문 하나 할게요. 예, 예, 베이글녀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어머, 긴장되게 왜요? 아, 저를 뭘로 보시고.
아,
베이비 페이스에 glamorous한 몸매, 요거를 뜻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오, 아는구나. 예.
아우, 참 세상 힘들어요. 진짜 얼굴 예쁘기도 힘든데 글래머, glamorous의 척도가 뭡니까? 바로 이 풍만한 가슴 아니겠습니까?
예.
아우, 저는 다시 태어나야 될까 봐요.
사실 뭐 남자인 저로서는요, 이게 뭐 가슴에 확 와닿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말씀하신 대로 대부분의 여성들은 말이죠, 이렇게 풍만한 가슴을 갖는 것을 로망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음, 네.
근데 어, 이것을 악용해서 요즘 가슴 크림이라든가 가슴 확대 기기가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문제는 과연 이것이 그만큼 효능이 있는 것인가 하는 건데요. 자, 궁금하시죠? 지금 확인합니다. 갈수록 중요해지는 아름다운 몸매. 몸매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거리는 마치 런웨이의 모델들을 방불케 하는데요.
신체 부위 중에서 자신 있는 부위는 어느 부위세요?
다리.
다리.
자신 있을만 하죠?
신체 중에서요? 네. 엉덩이. 남자친구분이 보시기에 여자친구분 가장 이쁜 부위는 어디세요?
음, 없다는 건가요?
자신 없는 부위는 어느?
고민하다니.
자신 없는 부위는
선뜻 말을 꺼내지 못하는 여성들, 대체 어느 부위길래 이렇게 부끄러워할까요?
어떻게 말해요?
여성분들은 다 공감하시는군요.
그녀들이 말 못할 가슴앓이, 바로 S라인 몸매의 결정적인 한방, 풍만한 가슴을 갖고 싶다는 건데요. 그런데 그런 그녀들을 솔깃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수술 없이도 가슴을 키울 수 있다는 것. 여성들 가슴 설레게 하는 가슴 확대 제품의 진실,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최근 입소문을 타고 있다는 가슴 확대 기구. 하루에 한 시간씩 가슴에 기계를 붙이고만 있으면 가슴 크기를 키우는 것은 물론 짝가슴, 처진 가슴도 교정이 된다고 합니다.
음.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십일 세기 이래 최고의 발명품일 것 같은 제품인데요. 판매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아예 기본 구성이 돼 있다. 이게 된 거예요. 이거만큼 완벽한 게 없어요. 이걸 하면 지금 많이 남겠죠. 작은 걸 해도 많이 남아요.
부항 뜨는 기구 비슷하게 생겼네요.
남아야 석션이 되거든요. 그 석션을 껴서 여기다 껴서 하면 쫙 빨아올리는 거예요. 사용을 해보면 아, 이건 안 커질 수가 없겠구나 느낌이 자꾸 안 와요.
무조건 가슴이 커진다는 이 제품의 가격은 약 이백만 원.
한 달 동안 계속 고객 있잖아요. 한 컵에서 한 컵 반은 다 커지고 간혹 두 컵 커지는 사람도 있기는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임상실험을 거쳐야 되는 임상실험을 다 통과되지 않으면 허가를 안 내줘요. 의료기기는.
가슴 확대 기능으로 식약청의 허가까지 받았다는 이 제품, 여성이라면 누구나 갖고 싶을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정말 효과가 있는 걸까요? 이 제품을 사용했었다는 한 주부를 만나봤습니다.
그래갖고 하도 해보고 싶어서 이거 다시 해봐도 되나? 음. 원래 이렇게 먹여야 되잖아요. 이렇게 준 적 있어요. <laughs> 그냥 막 누운 상태에서 막 이렇게 눌러도 애 입으로 안 들어요. 이게 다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일 수가 없는 거예요.
작은 가슴에 모유 수유도 힘들었던 미숙 씨에게 이 기구는 그야말로 구세주였다는데,
처음에 딱 첫날 했을 때는 약간 어 커진 것 같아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게 쓸수록 좀 아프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커진 게 아니고 하도 땡기니까 부은 거.
지금 혹시 기계 볼 수 있나요?
기계 버려버렸어요.
왜?
전혀 효과가 없으니까 방에다 이제 한 구석에다가 처박아 놨다가 이사하면서 그게 눈에 딱 보이는데 열이 확 받더라고요.
어,
그래서 버려버렸죠.
하루에 한 번, 한 시간씩 꼬박 일 년을 썼지만 그녀의 가슴 크기는 여전히 A컵도 안 남습니다.
그런 거 다 하나의 실수지 절대 안 믿어요, 이제는. 해봤으니까 저는.
판매업체와는 전혀 다른 미숙 씨의 이야기. 유독 미숙 씨에게만 이 제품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은 걸까요? 그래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성형외과 의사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가당치도 않은 얘기긴 해요. 가슴이 한 컵 정도 커진다고 하면은 보통 한 이백 씨씨 전후의 볼륨이 커진다고 봐요. 실제로 이 정도 들어간다고 봐야죠. 제 주먹이 좀 작은 편이긴 한데 이 정도 커지는 거죠. 어, 어느 정도 커질 수 있느냐, 아, 내지는 이제 그 효과가 그 기구를 이제 그만뒀을 때 에, 과연 유지가 되느냐 라는 측면에서는 아, 좀 회의적인 시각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해당 제품을 만든 업체를 찾았습니다.
가슴이 커진다거나 하는 거는 절대 그런 거에 효과로는.
뭐 일 인치다, 한 컵이다 이런 거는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 거는 이제 임상을 해야 되는.